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광양시가 오늘 시청 시민홀에서 공직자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월 정례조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정례조회에서는 시정 발전에 기여한 직원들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진행됐고, 이어 광양시장의 당부사항 전달이 이어졌습니다. 정 시장은 2026년 1월 한 달간 추진된 주요 시정 성과를 공유하며 각 분야에서 의미 있는 평가와 공모 성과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결과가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의 헌신과 노력 덕분이라며 감사의 뜻도 전했습니다. 이어 최근 옥곡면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과 관련해 산림청과 소방서, 경찰, 의용소방대, 민간인과 자원봉사자, 전남도와 시청 공무원들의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모두의 밥차를 통한 따뜻한 식사 지원은 광양시의 체계적인 재난 대응 역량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정 시장은 산불 대부분이 인재로 발생하는 만큼 원인 분석과 사전 예방 활동을 강화해 예찰과 초동 대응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500억 원 규모의 광양사랑 상품권 발행과 예산의 신속한 집행을 주문하며 민생 경제 회복에 행정 역량을 집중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설 명절을 앞두고 귀성객과 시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의료와 상하수도 등 비상 대응 체계를 철저히 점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 시장은 공직자의 최종 목표는 시민의 행복이라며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자랑스러운 공직자가 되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